아침에 새벽에 와가지고 저기서 좀 잡초 제거를 하고, 여기 이렇게 좀 걸어서도 그렇게 멀지 않죠. 차 타고 한 10초? 20초면 올 수 있는 이 절이 있어요. 예. 무슨 사였더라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제가 여기 화장실을 이용할 때마다 그냥 이용할 수는 없고 생각을 한 게, 이 돌탑에다가 지난번에는 저기다 아마 1,000원짜리인가 하나 올려놓고 갔던 것 같은데, 화장실 이용해가지고 이게 1,000원은 좀 너무 과한 것 같고, 화장실 이용비로 이용할 때마다 이렇게 이 돌탑에다가 100원씩을 딱 놓고 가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화장실 한 번 이용하고 100원, 이게 뭐 싸다면 싸고 뭐 많다면 많은 건데, 뭐 물 이용료도 있으니까. 예. 이 절인데 일반 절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보통 그 절에 그 대웅전 있고 막 이렇게 하는데, 여기는 뭐 대웅전 이런 건 없는 것 같고, 그냥 절 하나만, 일반 솔직히 그냥 한옥 주택 같죠, 그냥 딱 보면. 여기는 인삼 농사 짓는 것 같은데 보니까. 이쪽으로 올라가면 벌곡이 나오고, 이쪽 방향으로 가면 에딘버러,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바로 그 수락 계곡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저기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저게 대둔산이지 않을까 싶은데, 아마 저게 대둔산일 것 같아요. 아, 이 시골이 다 좋은데 이 벌레들 때문에 아주 이 모기인지 날파리인지 막 자꾸만 얼굴에 막 달라붙어가지고 약을 발랐는데도 막 계속 귀에서 웽웽거리고 눈앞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. 이게 연화사였나? 아무튼 예. 항상 이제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요. 화장실 급할 때마다. 벌써 오늘이 두 번째인데, 예. 한번 이렇게 둘러볼까?
이게 또 절을 찍는 거에 대해서 물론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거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 지난번에 그 오월드 옆에 있던 그 관음인가 미륵산가 하여튼 거기는 유튜브 <laughs> 영상 찍는다니까 영상 찍으면 사람들 몰려와서 자기들 본인 공부하는데 방해된다고 영상 찍지 말아달라고 딱 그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이게 참 특이하죠. 그 옛날에 그 포천에 가니까 그 배볼뚜기 무슨 불상 같은 게 있던데, 이게 자비사인가? 자비사라고 써있네. 자비사. 아, 자비사. 이 자애로워야 될 텐데. 양파도 있고 하는 거 보면 누군가는 여기서 이렇게 지나는 것 같긴 해요. 이게 아, 산왕 대신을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저게 저 원숭이 신자 옆에 두 자가 빠졌죠. 양쪽으로 두 개가 더 거줘야 되는데 산왕 대신. 아, 이게 뭐 자연적으로 이렇게 종소리가 나네. 저 처마에서 빗방울이 떨어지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종소리가 나는, 신기하죠. 아, 이게 누가 불러서 잠깐만 좀 끊어야겠네요.